광운대학교 로봇학부 오유경학우가 지난 5일 서울시 신청사에서 2016 서울특별시 시민상 창의과학예술청년상을 수상했습니다. 오양이 받은 서울특별시 시민상은 봉사활동, 어려운 환경극복, 창의과학 예술 분야 등에서 지속적으로 공적이 있는 시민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오유경 학우는 로봇 기술을 널리 알리고 로봇의 대중화에 앞장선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저는 현재 배우고 있고 앞으로도 배워나갈 이런 기술을 통해서 사회적인 기여를 하고 싶은데요. 저는 훌륭한 로봇 엔지니어가 되고 싶기도 하고 제가 만든 그런 기술들로 많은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통해 더 열심히 공부해서 깊이 있는 그런 전문가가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로봇의 즐거움을 알리고.
한편 오유경 학우는 광운대 로봇게임단 로비 소속으로 지난 2014년부터 서울시 특성화 산업인 K로봇대회, 청소년 로봇캠프 등에서 지도자로 참여했습니다. 또한 2015 월드 오브 로봇 페스티벌인 아메리카 BCC에서 세계 1위에 오르고 2015 IRC 서울테크 지능형 씨름 로봇 부문에서 세계 2위에 오른 적이 있습니다. 로봇 기술을 통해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싶다는 오유경 학우. 앞으로 광운대학교에서 자신의 관심 분야를 통해 세상에 도움을 주는 학우들이 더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 KWBC 조혜민입니다.